촉촉히 비가 내리는 가운데 두류공원 벚꽃도 완전히 만개했습니다. 날씨가 좋은 햇살이 비치는 그런 날도 물론 좋지만 오늘처럼 음, 봄비가 촉촉히 내리는 이런 저녁길의 산책 또한 어, 너무나 낭만적인 것 같습니다. 음, 화사한 벚꽃을 보면서 어, 내리는 비를 만끽하면서 음이온을 잔뜩 머금은 공기 속에 즐거운 산책길 될 것 같습니다. 아, 세월은 이처럼 겨울이 가고 또 봄이 오고 한 해 한 해가 금방 지나가는 것 같습니다. 그런 측면에서 보면 하루하루의 생활을 결코 소홀히 할 수가 없는데 동영상 그만 찍고 음, 하루를 음, 돌이켜보면서 내일 계획을 차분히 생각해 볼까 합니다. 편안한 저녁 시간 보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여러분들 편안하이소.